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코인 시장의 인기 테마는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로 밈, 두 번째론 에이아이 코인, 세 번째론 알더블유에이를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테마의 인기 코인들의 현 위치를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첫 번째 테마로는 밈코인을 보겠습니다. 밈코인 중 가장 처음 체크해볼 코인은 도지코인이고요. 밈코인은 구월 이십칠일에, 밈코인은 구월 이십삼일에 제가 체크해드리고 그 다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막상 하단 부근에선 그렇게 큰 관심 갖고 있지 않다가 강한 상승을 보이니 이때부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지코인 정도면 나중에 사라질 가능성은 미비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플러스 사십 퍼센트가 올라온 상황에서 과연 도지코인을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보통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온 다음에는 좋은 평단을 잡아주지 못한 상황에선 보내주는 게 정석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조정을 기다리는 게 현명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올라가게 되면 보내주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너무 무리하게 들어갔다가는 불필요한 시간을 견뎌냈을 때 그 데미지가 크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데미지가 쌓이다 보면 결국 손절하게 되고 손절하고 나서 상승이 나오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너무 무리하게 베팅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시간 여유가 필요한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주봉이 긴 타임으로 봐도 하락 횡보 반등 그 다음에 눌린 다음에 흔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하기보다도 만약 도지코인이 조정이 나왔을 때 그 부분까지도 염두를 하는 그런 매매를 감안해 주셔야 되고요. 단기 체크하시는 분들은 고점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그 타이밍을 가볍게 노려주시는 게 좋긴 하겠지만 보통 이런 구간에 들어가서 수익 내는 경우에는 분할 매도를 해주지 않는 이상은 불필요하게 견디게 되면서 하락이 나왔을 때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 매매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적은 금액으로 매매를 도전해보는 건 나쁘진 않지만 베팅을 들어가기엔 부담스러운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생각보다 힘을 많이 못 받아주고 있죠. 오히려 도지코인이 힘을 못 쓸 때 그때 시바이누가 올라가고 시바이누가 힘을 못 쓸 때 도지코인이 힘을 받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 구간에서는 이전 고점을 돌파해주지도 못하고 하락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을 하는 게 맞아 보이고요. 라이브 방송에서 단기 대응을 지속적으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매수 들어가셨던 분들은 아마 일 차 매도하고 지금 본전 부근에 오기 때문에 본전의 이탈이 나오면 정리를 한 다음 더 좋은 구간에 대한 평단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장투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시바이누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도 시바이누 투자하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도지코인도 같이 모아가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이전의 고점 대비해서 지금 구간은 매우 가격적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질 수는 있지만 도지코인과 마찬가지로 바로 출발할 수 있다라는 희망보다는 충분히 시간 투자가 필요한 코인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말에 일에서 십삼 원 정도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는 이제는 아시리라 믿기 때문에 연말에 얼마 가는지 그거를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바이누에 대해선 충분히 긴 시간을 투자하셔가지고 투자한 시간 대비 좋은 수익률을 가져간다, 그거 하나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페페코인입니다. 페페코인도 굉장히 재밌게 만들어진 코인 중에 하나죠. 밈이 코인이 돼버린 페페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갖고 저점 대비 약 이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현재는 밈코인 삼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당 고점에 대한 실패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저점 추세의 끝에 닿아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구간이 깨지게 되면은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무리하게 베팅을 들어가기보단 굉장히 여유 있는 매매가 진행이 되어야 하고요. 도지랑 시바이누 같은 경우엔 장투가 가능하긴 합니다. 그런데 페페코인은 조금은 고려해 보셔야 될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이 베팅 들어가기보다는 서브 개념의 비중으로 들어가시는 게 어떨까 싶은 코인입니다. 그런데 페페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분들은 비중을 좀 늘리셔도 되긴 하겠지만 한 가지 코인에 몰빵하는 거는 좋은 습관이 아닌 거 아시죠? 일봉상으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보단 힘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들어가더라도 해당 구간에서 더 많이 하락한 구간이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질 수가 있고요. 돌파에 대해서는 백육십 원 구간을 정확히 뚫고 눌리는 구간을 노리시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빗썸에서는 한 틱의 가치가 굉장히 크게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 대응은 조금 어렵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페페코인을 매수하시려면 스윙 이상의 긴 타임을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페페코인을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기준 잡기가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두 번째 테마는 에이아이 코인을 봐야 되겠죠. 에이아이 코인의 대표 코인은 월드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월드코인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붐이 일어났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십사 년 초에 굉장히 분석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최근에 밈코인만 집중적으로 얘기해드렸던 것처럼 이 당시에는 에이아이 코인들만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드렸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밈코인도 에이아이도 늘 인기가 많아진 다음에 관심 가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도지코인도 일론 머스크 빨 받은 구백 원 구간에 매수가 들어갔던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월드코인도 생각보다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평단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아이 코인들이 나중에 한 방의 불꽃을 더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너무 많이 빠진 상황이죠. 그래서 매수가 들어가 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함부로 하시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예전에도 엔에프티 코인이 유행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 엔에프티 코인들 어떤 상황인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코인은 매수의 적기냐? 지금은 적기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에이아이 코인도 굉장히 긴 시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밈 코인들보다 더 긴 시간을 투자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적인 메리트로 매수 적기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아직은 기다림이 더 필요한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더 맞아 보입니다. 어디까지나 확신이 아닌 기대감이기 때문에 안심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 부근에 물려 있는 분들은 무리하게 물타기 진행을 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기다려 주신 다음에 시장에 큰 데미지가 오기 전까지는 에이아이 코인의 물타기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걸로 해주시는 게 에이아이 코인 투자하셔가지고 성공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최근 저점 만들어주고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단 며칠 만에 고점부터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선 조금만 흔들려도 마이너스 삼, 사십 퍼센트가 금방금방 만들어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월드코인도 상승하고 눌리고 있는 중간이니 지금은 너무 공격적으로 매수하시기보다 만약에 월드코인을 관심 있이 보셨던 분들은 가볍게 매수 한번 들어가시고 긴 시간 투자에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리플급으로 견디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거를 염두하셔야 합니다. 단기적 대응으로는 조금 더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신규 매수 한번 들어갈 수 있지만 장기적인 접근보단 단기적인 접근 후 그 다음에 장기 전환으로 할지 말지 여부를 보시는 정도의 타점이니까 이번에 조정이 나온다면 너무 무리하게 들어간 다음에 끝까지 견디지 마시고요. 정확한 타점에 맞는 손절 대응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에이아이 코인은 더그래프 코인입니다. 업비트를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에이아이 코인 관심 있는 분들은 더그래프를 한 번쯤은 매수해 보셨을 거예요. 업비트에 있는 차트만 보면 상장 이후 슈팅 보여주고 그 다음 큰 조정을 보여준 다음 횡보 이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 같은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런데 바이낸스에 있는 더그래프를 보면 생각이 조금 달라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엄청난 상승 이후 긴 시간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이죠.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구간은 이 정도 구간이었는데 알고 보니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그 구간까지 보니까 생각이 또 달라지시죠. 큰 상승이 나오고 하락세가 아직은 유지되고 있다고 판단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지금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보여주는 게 더그래프의 가장 이상적인 흐름이긴 하겠지만 아까 전체적인 시세로 봤을 때에는 현재 구간에서도 한 번 더 떨어지게 된다면 그 하락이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무빙이라고 판단을 해주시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지금 가격에 매력을 느끼신다 하더라도 공격적인 매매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천천히 매매해야 되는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일봉상 단기 흐름으로 보면 아직은 우상향을 만들어주고 있다 판단을 할 수가 있지만 지금 구간에서 이탈, 반등 이후 추가 실패가 나온다면 추세는 다시 하락으로 꺾이게 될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상승일 뿐이지 조금 더 긴 타임으로 보면 아직은 하락 중이라고 판단을 하는 게 맞기 때문에 더그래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몰빵을 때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를 갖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패치코인입니다. 앞에 보았던 월드코인과 더그래프 그 두 코인에 비해서는 무빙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 두 코인에 비해서는 좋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바이낸스의 과거 데이터로 봤을 때 충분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고 판단을 할 수도 있겠죠. 앞전에 체크해드렸던 월드 더그래프랑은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월드랑 더그래프는 살짝 죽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패치는 아직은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패치도 그렇게 안전한 자리라고 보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게 눌림 반등 이후에 꺾이는 분위기가 나온다면 횡보하던 추세가 아래로 꺾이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너무 강하게 나온 만큼 하락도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긴 시간 투자하실 거 아니라면 패치코인도 건드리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러운 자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장투하시는 분들은 계획만 잘 짜면 나쁘진 않겠지만 코인 시장에서 장투는 쉬운 게 아닙니다. 과거에는 이, 삼 년만 기다리면 웬만한 코인들이 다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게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번 연도 말 불장이 나오면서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죠. 그런데 아직은 그 부분에 대해선 미지수이기 때문에 고점부터 내려온 가격 하나만 가지고 매수하기에는 조금은 위험함이 있다는 걸 꼭 명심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테마는 알더블유에이 코인입니다. 알더블유에이의 대표는 온도파이낸스를 볼 수가 있겠죠. 해외 거래소 상장 이후 큰 상승을 보여주고 그 다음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비트로 돌아와서 보니까 아까 봤던 차트랑 좀 다른 느낌이죠. 온도파이낸스는 현재 일봉상으로 박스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의 고점 부근이라 조금은 부담스러운 구간이긴 합니다. 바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을 버리면 안 되긴 하지만 올라가는 거 하나만 보다 보면 베팅을 하고 싶어지거든요. 네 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단기 대응은 가능해 보이지만 베팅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공격적인 매매보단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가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분할 매수에 대한 계획을 철저하게 잡아주셔야 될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폴리메시 코인입니다. 폴리메시가 예전에 알더블유에이였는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중간에 알더블유에이로 편입이 되면서 엄청난 슈팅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게 이천십팔 년도부터 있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반복적인 슈팅, 그리고 여기에서도 그렇게 낮은 구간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아닌 높은 가격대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런데 조금 아쉽게 엄청난 슈팅을 해서 그런지 긴 시간 하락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간에 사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긴 했지만 상승한 만큼 빠르고 강한 패대기를 쳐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조금 신기한 게 온도파이낸스랑 흐름은 비슷합니다. 온도파이낸스도 일봉상으로 박스 만들고 있고 폴리메시도 일봉상 박스 만들고 있지만 폴리메시는 조금 다른 게 미세하게 우상향을 만들어주곤 있죠.
하지만 이 우상향의 힘이 그렇게 강력한 걸로 판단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조금 더 눌리는 구간이 더 유리할 걸로 보여지고요. 물론 눌리는 구간에 베팅이 들어간 다음에 우주까지 바로 올라갈 거를 기대하면 안 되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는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도 폴리메시랑 동일하게 알더블유에이가 아니었는데 중간에 편입된 코인이고요. 특정 상승장이 왔을 때 잊지 않고 꾸준히 잘 올라와 주고 있는 코인이죠. 단기로 보면 온도랑 폴리보다 조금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일봉상 박스 치고 여기에서 고민하고 있는 부분은 동일하다고 보여집니다. 힘이 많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는 뜻인 거죠. 어느 정도 등락을 정확하게 만들어주고 있긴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시간이 더 필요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강력한 상승 이후 이제 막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상승 전환이 된 다음에 봐도 늦지 않은 코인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선 아직은 하락을 하고 있다 라고 판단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총 아홉 가지 코인에 대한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매수의 적기는 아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인지도를 갖고 있는 코인들은 전반적으로 기다림이 조금 더 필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게 이십일 년 불장 이후 침체된 시장에서 약간의 활력을 불어줬던 세 가지 테마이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이후에는 항상 조정이 나오고 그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후에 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베이스를 깔아놓고 계획을 짜시면 그렇게 무리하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설명글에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다운 받으시고 그 링크 입장해 주시면 시간표와 라이브를 할 때마다 링크를 올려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